저 어려워. 술은 술인데 그 막 퇴직을 막 미리 해. 막 퇴직? 퇴직을 미리 하는 걸 뭐라 그래?
통과.
나오는데?
너무 어렵다 이거. 나
이게 총 쏠 때 맞지 말라고 쓰는 모자.
방탄복. 아 우리 아들 우리 아들.
통과 셰프. 아, 그
우리 아들 관리 다섯 글자.
땡! 시간 됐습니다. 다음.
취사병 금연관리.
여기까지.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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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밖에 몰라.
여기 이쪽 두 문제 맞췄어요.
문제.
여기 나오세요.
뭔 일이야 이게?
아, 그래.
아니 좀 춤 좀 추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 것 좀 내야지. 너무
춤 좀 추고 춤 좀 추고 하면서 하는 거래.
설명해.
반갑죠?
너무 어려워.
그냥 장갑차 이렇게 썼어요.
자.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여기 저, 저, 저쪽 문제고, 이제 이쪽 문제. 다음다.
문제 이쪽이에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그, 세 가지 훈련이 있는데, 공수랑 유격이랑 하나 바다에서 하는 거.
오.
바다에서 하는 거, 바다에서. 보트 타고.
영어.
이렇게 하는 거.
아이.
에라이.
엄마 맞아?
아이 힌트 줬는데.
통과래요 통과.
통과.
통과. 지역까지 넘겨 빨리.
아, 그, 우리, 그, 천자봉 올라가는 그 산 이름.
문제산.
하나.
총무님 뭐 이렇게. 관심 없어.
1분 더 줘야 돼.
자, 갑니다.
그, 그 훈련에서 제일 힘든 그 주.
극기주.
두 문제.
맞아 이게 좋아 저 어려워.
그 화생방 훈련할 때 쓰는 거.
아, 그 뭐더라? 그거 안
엄마도 쓰잖아. 그 간호사 바이러스 막으려면.
네, 끝났어요. 두 문제. 여기도 2대2.
뭐야?
지금
맞아
그래, 내가
다 했어 우리.
그 위치가 바뀌는 오늘 통과하면 돼.
진짜 어려워.
올라오면 통과.
봐야지.
근데 저걸 봐야 되는데 뭘 보고 있는 거야?
헐.
탱크 조정하는 아, 탱크 타는 병.
탱크 타는 거.
우리는 몰라.
통과 통과.
병, 병, 병. 저기 잘하면은 받는 상.
상, 상. 어, 어, 그래, 붙여.
그 뒤에 세 개 더 있어 언니.
비행기 승무원 말고.
통과. 통과.
보병? 쏴서 쏴서 사기중대? 아니.
아니.
우리 영호 영호가 한 거.
오영우 병과.
무슨 우리 영호.
오영우 병과.
아이고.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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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자, 하나 넘기고.
자, 한 문제 더.
이름 뭐야 이것도 뭐야?
탱크에서 나가는 포.
One, two, thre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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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K K K 다음에
K, K.
네.
아니, 팔 다음에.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끝.
어려워.
5대 시작.
대한이.
대한이 대한이.
대한이.
대한이
대한이. 거.
아니 아니.
몰라
세 글자.
월화수
아, 저거 어려워.
언니 엄청
어, 옳지, 옳지.
이거 이거면 생각나는 거. 오 오.
포야 포.
어렵다.
이게 뭐야?
저거 뭐야?
어, 이거 알아야지.
알아야 한다.
가볼까? 내가?
A B C D 불러 그냥.
아니, 이거 포병에
A B C D E 다음.
다음.
아 자기는
A B C D E.
아 포병만 알지 저거는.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붙여, 붙여, 붙여. 글 붙여.
어, 하나 더.
저거 저거 환호
아, 우리 저기 환호 지금 하고 있는 거.
나 말고 우리 아들. 아니.
둘,
두 개는 주는데.
땡!
어려워.
지금
어려워.
너무 어려워.
5대 아니, 그래도
아니 알아도 생각이 안 나.
아니 무슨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돼요.
네, 문제를 보고 거기 계세요. 오시면 안 돼. 시력이 좋으시잖아.
시작하겠습니다.
영어만 연, 연는지 하면 안 돼.
저거 말고.
눈이 나빠서.
어 저거 저거 저거.
명찰은 명찰인데.
군단대 사는 거래.
명찰은 명찰인데.
경찰. 빨간 명찰 말고 있잖아. 다른
아, 그, 그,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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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 나오면 안 돼.
군단대 군단대 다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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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딱이다.
안, 안 맞은 거 안 나는 거.
영부대 연병부대.
오!
이거 뭐지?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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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름, 여기 이름, 여기 이름, 여기 이름, 여기.
끝났어. 이거 넘어갔어.
여기는 아들 이름이고.
이거, 이거, 이거.
52기.
저 저 저 저 빨간 바지.
저기.
52기 수색.
빨간 바지 빨간 바지 아들.
아버지 이름?
빨간 바지 빨간 바지 아들.
아니, 아니, 아니.
한.
해병까지 가야지.
셋, 둘, 땡.
이또 뭐야?
7대 4.
아, 우리 그게 할 걸.
어!
아들, 아들. 뒤에 문제 있는 사람 아들.
모르, 모를 것 같은데? 모를 것 같은데.
모르지. 당연히 모르지. 모른다, 모른다.
노시.
노시정 해병.
오!
7대 7.
아, 안 나와봐서, 저거는 안 나와봐서.
안 나와서 모르는데. 자, 배, 섬에 가기 전에 나오는 휴가.
백일,
아니면 첫, 첫 휴가. 3박 4일 나오는데.
백일 휴가. 아니, 아니.
오케이.
사, 아니, 아니, 아니요.
이거는 3이 아니라.
어쨌든, 어쨌든 3.4 나왔잖아.
아, 삼, 삼, 삼. 삼, 삼, 아니, 아니야.
3.4!
아니야, 애들은, 어. 아, 아직, 아직.
어, 여기는 4.5요.
아, 어.
아, 맞네.
어.
어, 그러면, 그러면 일, 마이너스 1씩에 통과.
어.
마지막 한 번
마이너스 1 하면 되지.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맞춰봐.
오케이.
전부 다 알려주세요.
이런.
아 이거 그
통통 통통.
몽.
인정.
인정. 그러면 7대 7. 여기도 한 명 또 나오세요. 여기 문제 또 있으면.
둘이 색깔이 맞다, 바지. 왜 이렇게 했지?
예이씨.
뭔가 어떡해.
에이씨. 아, 오케이.
이거.
훈련 조교. 훈련 조교 영어로.
어, 영어로.
훈련 조교 영어로.
K,
A B C 다음에.
D.
아니, A B C.
짝대기.
D. 그다음에 뭐지?
H H
H 다음에
H 영어로.
아이.
I I
어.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E F 조교?
아니.
앞에 거 빼. 앞에 거 빼.
D 다음에 E, D 다음 이어서.
I 조교?
아니, 아니. 앞에 거 빼. 글씨 빼. 그 뒤에 거 두자.
어.
땡.
D I.
이건 이건 인정 못함.
어디야?
자, 천자만 갔다 오면 달아.
뭐, 뭐, 뭐.
천자만 갔다 오면 달아.
네.
저거 너무 쉽다.
한 문제 더.
그만.
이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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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도.
또 하나 문제 그래 여기까지.
아, 봤어. 봤어.
봐도 돼, 봐도 돼. 원래 55개는 뭐, 예, 몰라, 몰라. 저, 인, 백령도, 연평도 들어가기 전에 인천, 오케이.
오.
그만. 7, 7대 5.
우와. 이거 번호 반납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에요.
기념으로 가지고 가세요.
네.
자 다음 또 하나.
어, 어, 부부가 다 탔어. 오.
둘 다 해병차림이야.
언니 빨리 찍어줘.
55기가 다 웬만큼 다.
오늘 안 드려요. <laughs> 택배비는 내셔야 돼. <laughs> 계속. 어쨌든 뭐 내든 안 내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뽑을 거냐면 이걸 깡통에 뽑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MVP를 하신 팀이 홀수 팀이더라고 보니까. 훌라후프도 1등, 제기차기도 1등, 다리 묶고 뛰기도 1등. 그 팀의 1등 주장이 신대한 아버님이시잖아요. 수색대. 그죠? 그래서 주장님께 그 공을 넘길 거예요. 그리고
왜 저한테
그래서 그 분이 주고 싶은 분을 선정하시면 그분이 그 리크라이너를 가져갑니다.
어이구야.
이건 지역장님 마음입니다.
어이구야.
그러니까
수색대.
신대한 아버님 앞으로 나오세요. 맥주 잠깐 내려놓으시고 맨정신에.
맨정신에
예, 그래서 어, 저희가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대한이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저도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 공은 여기 있으니까 자 오늘 제일 열심히 하시고 제일 준비 열심히 하시고 마음속으로 생각하신 분이 저랑 통한다 그랬죠?
맞아요.
그러면 한번 통해 봅시다. 말씀하시
어렵다.
대전 뽑아요 대전.
하나 둘 셋 동시 대답하기. 응, 그렇지.
맨 끝에만.
아, 이게 너무 가혹한데요.
아 이름이 생각 안 나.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받으셔야 할 분 있잖아요.
예, 진짜 받으시면 있죠.
예, 있죠.
예, 예. 어 저희 그 모두가 다 그 한 마음이지만 예 그래도 어, 다 수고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카페나 대충모에서 기운을 내게 해주시고 하신 분들 어, 영호 어머님 그리고 현식 어머님 그리고 저기 환호 어머님 어, 두루두루 뭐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어, 제가 이렇게 저기 우리 영호 어머님 예.
어, 저, 어, 어, 나오세요.
정모님, 정모님.
아, 미쳤습니다.
아니에요. 아 오늘 이제 가야 되겠다.
안 되는데.
오늘 이제 가야 되겠다.
그 택배비는 별도라니까.
아니 영화머님 어디 가셨어? 이 좋은 소식을.
말씀 한, 한 말씀 하시면 돼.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니, 오늘 이렇게 많이 오셔가지고 좋은 시간 같이 가져가지고 너무 기쁘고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 대충 모임이 이렇게 화합된 그 모습으로 오랫동안 마음 변치 않고 오랫동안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어, 노력할 테니까 이렇게 협조해가지고 같은 마음으로 오래도록 이렇게 인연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
들어주세요 모임.
짠.
자, 그만.
그만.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해병대 젊은 피가 끓는 전열 어느 누가 막으랴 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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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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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사랑에는 약한 해병 바다의 사나이 속에서 보는 처녀 나는 너를 좋아해.